날마다 주님과 함께 거룩하신 하나님. 레위기 11장 45절 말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레위기 11장 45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애굽에서 끌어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하나님은 거룩한 분입니다. 그리고 거룩하기에 죄를 모르는 분입니다. 죄를 모르기에 의로운 분입니다. 의로우시기에 불의를 방관할 수 없는 선한 행동을 하시는 선한 분입니다. 그리고 신령한 분입니다. 그분이 자기 백성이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그 노예 생활의 현장을 바라보며 가슴 아파하면서 모세를 보내서 그들을 인도해서 나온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을 잊어버릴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절망적인 저주와 고통 속에 살아야 할 우리를 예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했는데도 왜 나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신 예수에 대한 감사가 없을까요? 고마움이 없을까요? 내 가슴 속에 어찌 그 예수를 잊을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도 마치 애굽에서 끌어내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축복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가슴 아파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라고 했습니다. 내가 너희와 약속한 것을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너희를 430년의 종살이에서 고통에서 너를 건져냈더니 너희도 너를 건져낸 하나님 앞에 건져주신 하나님 마음을 알고 뜻을 같이 해요. 같은 생각으로 거룩해질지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우리 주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이 거룩하니 잊지 말고 나도 거룩하여 주님과 함께 같은 동역자가 되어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열심히 예수가 구원하시는 애 감사와 충성과 그리고 멸망하는 영혼 살리기 위한 전도와 주님이 바라시는 십자가에 피 흘린 그 뜻을 확실히 내 가슴 속에 가지고 하나님을 시원하게 주님 날 구원하시는 애 내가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충성합니다. 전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삽니다. 순종합니다. 오직 주님 앞에는 무릎을 꿇습니다. 감사할 뿐입니다. 하면서 거룩함을 하나님께 보여주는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은혜 베푼 자와 은혜 받은 자가 가장 큰 상사점에서 항상 겸손과 감사로 만나 오늘 하루도 신령한 축복의 생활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